올해는 5, 6, 7, 8, 9 남쪽이 되죠. 남쪽이 <laughs> 9가 있는 자리. 올해는 우리나라에서도 남쪽이 시그널 뮤직. 네, 안녕하십니까. 풍수에 살고 풍수에 죽는 풍생풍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제 음악은 잠깐 끄도록 하겠습니다. 3, 2, 1. 네, 템플스테이 회원 전용으로 공지사항 올려드렸으니까 일단 안전하게 장거리다 보니까 공주면은 막 전국 각지에서 다 오시기 때문에 안전하게 그렇게 여유있게 그렇게 좀 오셔가지고 편안하게 경내 한번 둘러보는 그런 시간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템플은 1년에 한 번씩 하겠습니다. 1년에 한 번씩. 특히 여름 개운여행 때는 이 돌아다니는 게 너무 더우니까 템플로 하는 방향으로 하고, 봄, 가을에 가는 거는 돌아다니면서 좋은 기운도 받고 하는 방식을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고 이제 개운여행이라든가 풍수에 대해서 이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질문 올려주시면 네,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개운여행 가려고 하는 날 4시간 정도 외출 후 다시 집으로 돌아와서 시간 맞춰서 집에서 출발해도 되는 거죠. 해도 됩니다. 그렇게 집으로 꼭 오셔야 될 일이 있으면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집이 아닌 곳에서 출발 시간 맞춰서 출발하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집에 나온 지가 4시간이 지났다 아닙니까? 2시간 이상 지났다 그러면 그 집 밖을 기준으로 시간을 보시면 됩니다. 집 밖에. 집에서 나온 지가 2시간이 됐다. 회사든 뭐 어디 잠깐 들른 곳이든 2시간이 지나면은 그 지역에서 출발하는 시간을 맞춰야 되고, 집에서 나온 지 2시간이 안 됐다. 잠깐 뭐 어디 들렀다가 한 30분 들렀다가 1시간 들렀다가 가는 거는 집에서 나온 시간 그대로 적용하시면 되고, 그렇습니다. 개운여행을 꼭 집에서 출발 안 해도 된다는 거네요. 맞습니다. 빙고. 2시간이 지났다 그러면 그 장소에서 가는 시간을 맞추면 됩니다. 내년에 아이가 고3인데 이사는 못 갈 것 같고요. 개운여행으로 대신할 수 있는 것일까요? 언제부터 집중적으로 다니면 좋을까요? 최소한 그래도 한 6개월 전부터 집중적으로 다니시면 낫겠죠. 6개월 전부터. 이게 장시간이 필요하거든요. 시험 같은 경우는. 그래서 수능 시험이든지 아니면 회사 들어가는 시험이라든가 공무원 시험이라든가, 이거는 당장 다음 달에 어떻게 해야 되는데 안 될까? 이거는 시간이 너무 촉박하고요. 한두 달 갖고는 안 되고, 최소 6개월 전부터 공을 조금 들이시는 게 아무래도 더 낫겠죠. 당사자가 안 되면 부모님이 대신 자녀 합격을 위해서 그렇게 개운여행 다니셔도 그게 그대로 전달이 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다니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무실 제 책상 자리 방위를 보면서 남동쪽에 물병과 가습기를 두었는데 그렇게 두어도 효과가 있습니다. 남동쪽이니까. 제 사진도 방위에 맞게 놓는 것도 효과가 당연히 있죠. 남쪽에. 올해는 남쪽이다 아닙니까? 남쪽. 그러니까 집이든지 사무실이든지 간에 올해는 무조건 인싸되는 방향 남쪽. 어제 식구들하고 보리암에 다녀왔는데 쌤 가신 길 따라 산행하다 보니 종아리에 알이 단단해졌어요. <laughs> 비와서 아무것도 안 보였지만 자선대 바위도 붙잡고 제발 매매되고 가게 잘 되라 하고 열심히 빌고 왔어요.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산신각에 가셔야죠. 산신각. 자선대도 잘 가셨고 산신각에 오래 앉아 계시다 오시면 되겠습니다. 북동쪽 오왕살 방향인데도 쑥, 소주, 동토경으로 넘어갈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너무 걱정되어서 한 번 더 여쭤봅니다. 당연히 동토경이니까 북동쪽이라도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걸 인지하냐 안 하냐 그게 차이가 억수로 큽니다. 그냥 우리는 이제 이거를 인지를 한다 아닙니까? 인지를 한 상태에서 쑥, 소주, 그 다음에 동토경까지 해도 지금 불안하잖아요. 그죠? 근데 이거 모르는 사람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막 뚝딱뚝딱 한다 아닙니까? 뭐 얼마나 일이 커지겠습니까? 이걸 아는데도 이 세 가지를 한다 해도 일이 불안한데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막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할 수 있는 것부터 그냥 하시면 되는 거죠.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저희 구독자분들이 어지간한 다른 풍수 유튜버들보다 훨씬 더 수준이 높다는 거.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벌써 오왕살, 북동쪽의 오왕살 방향 벌써 다 알잖아요. 그 다음에 북동 남서 기문 방향 모릅니다. 다른 사람들 기문 방향. <laughs> 매번 말씀드리지만 우리 구독자분들 수준이 일반 유튜브 풍수 유튜버 하시는 분들보다 수준이 더 높다는 거. 집안에서 남쪽 방향은 재물 방향인데 깨끗하게 하고 따로 두면 좋은 물건이 따로 있는지요? 따로 두면 좋은 물건이 따로 있겠습니까? 돌 같은 거 두시면 되겠죠. 돌이나 자기, 도자기, 그릇 뭐 이런 거 두시면 되겠죠. 장식용 보는 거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갑자기 북동 남서가 기문방으로 침대 놓고 자도 상관없죠. 기문 방향의 침대는 아무 상관없습니다. 아무 상관없다는 거. 안이 중요한 게 아니고 기문 방향에 우리 집하고 부딪히는 부분이 창문이다. 근데 거실 남쪽이나 거실 남서향들은 거의 대부분이 다 기문 방향에 걸리거든요. 그렇다고 다 안 좋냐? 그런 것도 아니고, 그렇게 걸렸을 경우에는 창문 쪽에 관엽식물, 허리 정도 되는 높이의 관엽식물 그냥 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꼭 두면 안 되는 거, 그런 게 이제 영정사진들 있죠. 영정사진. 그런 것들이 북동쪽, 남서쪽에 이렇게 영정사진을 두게 되면 주변의 귀를, 주변의 타존재를 부르는 역할을 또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되도록이면 영정사진은 북쪽, 우리 집의 북쪽 남서를 연결하는 기문 방향에는 영정사진 같은 거를 두시면 안 되는 게 더 낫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복석 정도 들렀는데 바위 붙들고 식구 4명이서 열심히 기받았어요. 바위는 시원한데 여자들은 등줄기에 땀이 나더라고요. 동전도 세운다길래 500원짜리 동전도 세워놓고 왔네요. 기가 세서 동전이 세워진다고 쉬었던데, 오늘 낮에 또 다른 분이 또 물어보셔가지고 그쪽에 되도록이면 한 10분 있다가 오면 무슨 기운을 받겠습니까? 좋은데 가면 제가 한 3시간 4시간 앉아 계시라 했다 아닙니까? 산신각은 원체 좁아가지고 3시간 4시간씩 못 있고 그래도 한 30분 정도 이렇게 오셔야 되는데 5분 10분에 바뀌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최소 그래도 한 30분 정도 좀 최대한 오래 계시길 바랍니다. 저번 주에 행운목 꽃 피면 안 좋다고 하셨잖아요. 저번 주 금전수 꽃을 피웠는데 혹시 치워야 할까요? 베란다 밖으로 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베란다 밖에. 윤달이 7월인데 북동으로 윤달에 이사가면 저감 효과 있나요? 그런 거 전혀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이사 방향 보고 가십시오. 이사 방향하고 제가 그때 말씀드렸죠. 어떻게 보면 이거 노하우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이사 방향 일반 분들이 제일 많이 따지는 게 이사 방향이다 아닙니까? 이사 방향. 그거를 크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게 이사 방향, 그 다음에 아파트 몇 층 몇 층 층수 두 개 합쳐서 10%밖에 저는 채 안 될 것 같아. 그게 한 90% 차지하고 뭐 그러면 그게 대세가 바뀔 만큼 큰 거니까 신경을 써야 되는데, 이사 방향 아무리 부부한테 좋게 맞춰서 간들 터가 안 좋으면 방법이 있습니까? 비방이 없다 아닙니까? 근데 이사 방향은 비방이 있어요. 비방이. 왜냐하면 안 좋은 방향은 좋은 방향으로 우회해서 간다든지 돌아서 간다든지 하는 비방이 있다 아닙니까? 그 터의 기운이 안 좋은 거는 비방이 없습니다. 건물을 돌리든지 현관문을 떼가지고 뭐 문 방향을 바꾸든지 그 외에는 비방이 없거든요. 그래서 크게 중요하지 않다. 물론 어느 정도 프로테이지가 있기 때문에 전혀 무시할 거는 안 되지만, 전혀 무시해서는 안 되지만 그렇게 비중이 크지 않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윤달 이런 거 따지지 마시고, 그냥 가시면 됩니다. 좋은 날 택해가지고 제 택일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이사 방향 좋은 거 참고해가지고 방향이 안 맞다 그러면 돌아가시고, 북쪽으로 가야 되는데 올해 그 뭐 북쪽이 안 좋다 그러면 동쪽으로 갔다가 여기서 마치 이쪽으로 가면 북서다 아닙니까? 이쪽으로 가면 북동이고 뭐 그런 식으로 맞추면 되는 거죠. 거기서 이제 원래 목적지가 아니고 경유하는 목적지에서 최소 한 5분 10분 있다가 마치 거기서 이사 가는 것처럼 그렇게 하면은 지신이 이제 못 따라온다 뭐 그런 말이 있으니까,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문방위의 창문은 빛이 안 들어오게 하거나 창문을 닫아두는 게 나을까요? 당연히 좋습니다. 예, 아예 안 보이게 썬팅을 한다든지 빛이 안 들어오게 뭐 블라인드 커튼으로 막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우리나라는 기문방에 대해서는 크게 크게 걱정을 잘 안 하는 경향이 없잖아 있고, 그런데 유독 기문 방향에 대해서는 민감하게 여기는 나라가 일본이거든요. 일본. 그래서 일본은 아예 집을 지을 때 있죠. 기문 방향에 만약에 모퉁이가 딱 걸린다. 모퉁이를 딱 땁니다. 일본의 그 건물 방향을 보면 모퉁이가 이렇게 따놓은 모퉁이가 많습니다. 심지어는 건물을 그렇게 짓습니다. 예, 기문방은 굉장히 일본에서는 중요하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무섭고 신기한 일이 있습니다. 멀쩡한 화분이 기문 쪽에다가 놔뒀는데 죽어가네요. 옮겨야죠. 기문 방향은 옮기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올 초에 시골집 수리를 하셨는데 동티가 생명에도 지장을 주죠. 당연히. 동티 심하면 죽습니다. 동티 심하면 죽습니다. 예, 동티 큰일 납니다. 동티 분명히 동티 걸렸는데 병원 가도 뭔가 병명도 안 나오고 시름시름 앓다가 뭐 이렇게 심한 경우 시름시름 앓다가 뭐 큰 병 걸려가지고 뭐 어떻게 되고 뭐 그렇게 합니다. 그 사람이 당연히 어떻게 되죠. 겁주는 건 아니고. 풍수적으로 서울 부동산 가격의 변화를 예측할 수 있나요? 그런 거는 모릅니다. 풍수적으로는 모릅니다. <laughs> 앞으로 뭐 어느 지역이 뜨겠다 안 뜨겠다 뭐 이런 거는 있지만 풍수 그 부동산 가격이 올라간다 안 올라간다 뭐 그 정도는 뭐 저는 모릅니다. 개운여행 시 가까운 곳에 가는 경우 어느 정도 걷기를 하면 괜찮아요. 원래는 2시간인데 2시간 동안 보통 걸을 수가 없다 아닙니까? 예. 2시간 걷기가 힘드니까 한 1시간 정도는 그래도 걸어가시는 게 낫겠죠. 1시간. 제가 시골에 살다 보니 주택에 궁금한 게 많은데요. 집터의 담장이랑 대문도 기운이 중요합니다. 당연히 중요합니다. 대문도 당연히 중요하죠. 문인데. 담장도 그렇고, 시골 집들이 담장이란 대문 없는 집이 많고, 저도 살고 있는 집에 담장이 없었어요. 기존에 없었다면은 뭐 크게 상관은 없는데, 없는 것보다는 낮은 담장이 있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너무 높은 담장은 오히려 더 안 좋고요. 낮은 담장이 기운을 이렇게 모으게 하는 데는 훨씬 더 낫습니다. 없는 것보다는 담장이 있는 게 더 낫죠. 뻥뻥 뚫린 철조망 담장 이런 것들은 아무 효과 없고요. 예, 아무 효과 없고, 막힌 담장, 낮은 막힌 담장, 예, 이런 것들은 되게 좋습니다. 사람에게 좋은 집, 침실이 대부분 적합한 곳과 재물에 좋은 집, 침실이 적합하지 않은 곳, 어느 곳이 좋은가요? 되도록이면 재물이 좋은 게 더 낫겠죠. 사람의 좋은 집은 사람은 좋고 재물은 보통이고, 재물에 좋은 집은 사람도 좋고 재물도 좋으니까 둘 다 유리한 거는 재물에 좋은 집이죠. 당연히 재물에 좋은 집이 유리합니다. 개운여행표, 주의사항부터 8월 1, 2, 3일 날 8월 달이 여러분들 갖고 계신 개운 달력하고 8월 2일 날하고 조금 다릅니다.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개운 달력하고는 좀 다릅니다. 그거 체크 한번 하시면 되겠습니다. 더 좋게 바뀌었습니다. 8월 2일 날이 더 좋게 바뀌었습니다. 좋게. 저는 가족들과 같이 개운여행 방향으로 마라톤 대회에 나가서 자고는 못 오더라도 2시간 정도 뛰고 밥 먹고 놀고 와도 개운이 됩니다. 2시간이니까 개운이 되죠. 걸어가도 2시간, 뛰어가도 2시간, 자전거 타도 2시간, 차도 2시간. 어쨌든 2시간. 부동산 어디가 뜨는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올해는 5, 6, 7, 8, 9. 남쪽이 뜨죠. 남쪽이. <laughs> 9가 있는 자리. 올해는 우리나라에서도 남쪽이 뜨지 않나. 내가 살고 있는 지역 서울이다 그러면 서울에서도 남쪽, 경기도다 그러면 경기도도 남쪽, 대전이다 대전에서 남쪽, 대구다 대구에서 남쪽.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남쪽이 앞으로는 조금 힘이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운여행을 남동쪽 일본 가보려고 하는데 7월 일본 지진설이 많아서 좀 걱정이 됩니다. 예, 있더라고요. 예, 7월 달에 지진이 있다는 게 지금 여러 군데에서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고, 홍콩의 풍수사는 7월 달에 그 일본에 지진이 있다라고 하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7월 달은 아닌 것 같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한 11월 달 정도에 일본에 뭔가 큰 일이 있지 않을까. 모든 사람들이 7월 달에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근데 저는 7월 달은 아닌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주택 담장 높이는 건물 높이에 따라 다른가요? 3층 정도 주택의 담장 높이는 어느 정도가 적당? 1층을 넘어가면 안 됩니다. 되도록이면 1층을 안 넘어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1층을 안 넘어가는 게 낫겠다. 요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까지. 고맙습니다.